주님은 지금도 말씀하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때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을 통하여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주셨던 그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직접적인 음성으로 요한을 통하여 이 땅에 있는 교회들에게 주신 메시지는 사실 오늘날 교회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경고이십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이 묵상하였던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새겨 듣습니다. 저는 좋은 설교를 들어야 하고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이 뜨거운 여름을 저는 존 맥아더 목사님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서 이 말씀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간에 다루는 주제는 교회에 대해서 다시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어떤 건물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인 주님의 그 교회, 그 교회 중심에 누가 계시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이 눈에 보이지만 정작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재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의 말과 감정, 심리학과 그리고 오락이 주를 이루는 강단에서 진리이신 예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요한계시록 1장은 무너진 교회를 향한 주님의 첫 메시지입니다. 그 첫 장면이 바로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먼저 첫째, 고난 중에 계시를 받은 요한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1장 9절에 말씀하시기를 나 요한은 또한 너희 형제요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과 인내에 동참하는 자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으로 인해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노라. 오늘 9절 말씀을 보면은 나 요한은 또한 너희 형제요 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사도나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로 자신을 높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겸손히 자신을 형제라고 소개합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안에서의 영적 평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성도는 모두 하나님의 가족이고 계시를 받은 자라 하더라도 고난을 함께 지는 형제입니다. 바울도 자신을 종, 동역자라 부른 것처럼 요한도 계시의 수신자이지만 높임을 받는 자가 아니라 고난의 동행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과 인내에 동참하는 자라. 이 구절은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세 가지 요소가 하나의 구속사적 흐름 안에서 연결되고 있습니다. 환난, 그랬죠? 환난. 요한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반드시 겪는 환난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이 환난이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틀립시스라고 합니다. 압박, 고통, 궁핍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미래 대환란이 아니라 현재 그리스도인을 향한 세상의 박해를 지칭합니다. 그 다음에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과, 여기에서 왕국은 단순히 하나님 나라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는 삶을 가리키는 겁니다. 동시에 이것은 미래 천년왕국의 소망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고난을 받되 왕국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정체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내에 동참하는 자라. 여기서 인내라는 말은 그리스도인의 고난 속의 자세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단순히 고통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다리며 믿음을 지키는 끈질긴 버팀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전체의 중심 덕목이기도 합니다. 세 단어는 함께 연결됩니다. 환난은 현재, 왕국은 정체성, 그리고 인내는 자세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요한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인해 고난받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낙심하지 않는다. 그 고난은 주님의 왕국에 참여하는 증거이며 그 고난을 통해 인내가 연단된다. 고난은 신자의 정체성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였기 때문에 라는 말씀이 있는데, 요한이 밧모섬에 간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의 진리를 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함은 그분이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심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매우 분명하게 진리를 말하다가 박해받은 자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요한은 정치적 반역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말씀을 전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로마 제국에는 가장 위험한 메시지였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황제가 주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님이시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이 어디에 있었다고 그랬죠? 밧모라는 섬에 있었노라. 그러니까 밧모섬은 에게해의 한 외딴 섬입니다. 죄수들이 유배되던 황무지 섬이었는데 당시 요한은 80세가 넘는 노인이었고 그곳에서 이 섬에서 고립과 굶주림 그리고 수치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크고 영광스러운 계시를 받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고난의 자리에서 자기 자신을 가장 명확하게 드러내신다. 요한은 세상에서 버림받았지만 하나님께는 쓰임받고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주님의 날에 성령 안에서라는 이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을 보면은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으면서 내 뒤에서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주의 날이라는 말이 나오죠. 주의 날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이야기하면 큐리아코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주님께 속한 주님의 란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날은 곧 주일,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첫날 일요일입니다. 신약시대 교회는 이미 부활의 날을 따로 구별하여 예배드리는 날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율법 아래의 안식일, 토요일과 구별되는 새 언약의 예배의 날, 그 주일입니다. 이것이 자리 잡은 거죠. 그래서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것을 해석하기를 여기서 말하는 주의 날은 분명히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 구별된 날, 곧 주일이다. 초기 교회는 이 날을 주님의 날로 구별했고 요한은 바로 그날의 계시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주석을 달아놓고 있습니다. 밧모섬에 유배당한 상태, 외로움과 추위와 고립 속에서도 요한은 주의 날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날에 여전히 예배의 정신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예배의 날이 단지 달력상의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의 자세였던 것입니다. 성령 안에 있으면서 그랬죠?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으면서, 여기서 뭐뭐 안에 있으면서 라는 말이 헬라어로 에게노멘입니다. 에게노멘은 뭐뭇이 되다, 뭐뭐한 상태에 이르다는 뜻의 동사인데 수동적이고 능동적인 상태 변화를 나타냅니다. 성령 안에 있으면서라는 이 헬라어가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하는데 이것은 성령 안에서, 성령에 의해, 성령의 주도 아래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단순한 묵상 상태나 환상을 꾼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직접 받는 상태로 이끌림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이며 사도적 차원의 계시 체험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존 맥아더 목사님은 어떻게 설교했느냐 봤더니 요한은 환상이나 꿈을 꾼 것이 아니다. 그는 성령 안에서 초자연적인 계시를 직접 보는 상태에 있었으며 이 상태는 구약의 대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바로 그 상태와 동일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계속된 말씀을 보면은 내 뒤에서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나팔소리 같다는 표현은 경고, 소집, 권위 있는 전달의 상징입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실 때 나팔소리가 점점 커졌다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부터 19절에 보면은 여기서도 그 음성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온 존재를 진동시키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이 음성은 친숙하면서도 두려운 음성이었습니다. 그것은 심판과 위험의 소리이지만 동시에 교회를 부르시는 사랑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즉 이 음성은 거룩한 두려움을 유발하는 하나님의 음성이며 동시에 요한을 일으켜 세우고 사명으로 부르시는 주의 손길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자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은 아무도 보지 않는 밧모섬에서도 주의 날을 기억하고 성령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자리, 성령의 지배 아래 있는 자에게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두렵게 하면서도 소망을 줍니다. 나팔소리 같은 음성은 우리를 흔들지만 동시에 말씀으로 살게 합니다. 주의 날은 습관이 아니라 사건입니다. 사건. 매 주일이 형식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주님과의 실제적인 만남의 날이 되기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것은 습관이 아니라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한계시록 1장 12절부터 13절 말씀해 보니까 여기 금등잔대 사이에 계신 사람의 아들 같으신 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12절 13절 볼까요? 내게 말씀하신 음성을 알아보려고 내가 돌아섰으며 돌아설 때에 일곱 금 등잔대를 보았는데 그 일곱 등잔대의 한가운데 사람의 아들 같으신 분께서 발까지 내려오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고 계시더라. 그러니까 요한은 돌아서자 일곱 금 등잔대를 보게 됩니다. 이 등잔대는 교회를 상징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주님께서 그렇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등잔대들 사이에 사람의 아들 같으신 분께서 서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교회 밖에 계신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교회 안에, 그리고 교회들 가운데 서 계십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향한 지속적인 관심과 사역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교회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오히려 그 중심에서 교회의 상태를 살피시고 경고하시기도 하고 위로하시기도 하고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은 교회가 비록 타락했을지라도 예수님은 여전히 교회와 함께 하신다는 복된 약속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중심에도 예수님이 계신가요? 혹은 사람의 인기와 감정 프로그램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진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요한은 외롭게 섬에 유배되어 있었지만 그곳에서 교회의 참된 주인 예수님을 뵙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떠나지 않으셨고 여전히 교회 안에 서 계셨습니다. 주님은 세상의 왕도 아니고 대중의 인기도 아니며 목회자의 명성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오늘날 교회가 회복되어야 할 가장 큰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교회의 중심에 서시는 것입니다.